안녕하세요. 타로 행운입니다. 2021년 3월 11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쥐띠. 똑같은 하루여도 오늘은 아주 귀한 날입니다. 성실히 부지런히 오늘을 사셔야 합니다. 때론 답답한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오늘을 귀하게 사세요. 솔로이신 분은 귀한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파란색은 당신에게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는 1, 8입니다. 소띠. 당신에게 쓴소리를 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 잘 살펴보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빠른 시일 내에 푸시는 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검정색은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숫자는 3, 7입니다. 범띠. 희망이 있기에 지금의 힘듦을 견딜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나만 힘든 게 아니기에 때로는 의지도 하고 때로는 힘이 되어 주기도 합니다. 성실히 오늘을 사시는 당신을 칭찬합니다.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잘 해결될 수 있습니다. 초록색은 당신에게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는 5, 9입니다. 토끼띠. 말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입방아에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잘 해결해온 당신은 오늘도 무사히 잘 보냈습니다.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잘 쓰세요. 하얀색은 당신에게 행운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는 2, 3입니다. 용띠. 무심코 던진 말로 주변 사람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말조심을 해야 하는 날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도 잘 들어주는 게 오늘은 좋겠습니다. 연인이 있다면 다툼의 소지가 있습니다. 상대방 잘못을 너무 탓하지 마세요. 하얀색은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숫자는 1, 8입니다.
뱀띠. 주변을 잘 살펴보고 걸으세요. 어딘가에 부딪히면 큰 아픔이 올 수 있습니다. 몸을 건강하게 살펴보는 것은 정말 최우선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뒤늦게 후회하면 이미 때는 늦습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조심해서 다니세요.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빨간색은 당신에게 활력을 주는 색입니다. 숫자는 5, 7입니다. 말띠. 오늘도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기지개를 펴고 한번 미소를 지어보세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 있게 걸어가 보세요. 모두가 나를 보며 웃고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파란색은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숫자는 1, 8입니다. 양띠. 하루하루 소중히 살아가는 당신을 칭찬합니다. 소중한 하루인 만큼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아무 일 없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 날인지 모릅니다. 지출이 발생할 수 있지만 나의 노력으로 조절이 잘 됩니다. 하얀색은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숫자는 4, 8입니다. 원숭이띠. 힘든 시기에 당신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세요. 비교하는 것은 나를 깎아내리는 것이 됩니다. 소중한 나를 아껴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노란색은 당신에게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는 6, 8입니다. 닭띠. 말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서 말해야 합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기에 너무 힘이 듭니다. 좋은 말을 해서 나쁠 것이 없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잡으세요. 하늘색은 당신의 모습을 돋보이게 합니다. 숫자는 7, 9입니다. 개띠. 주변을 잘 살피고 다니세요. 몸이 부딪혀 아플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것이 없습니다. 오늘은 나의 몸을 사랑하며 열심히 나아갑시다. 연인이라면 오늘은 다툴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 말이 옳을 수도 있습니다. 지출이 발생합니다. 미래를 위해 아껴 쓰세요. 회색은 당신을 돋보이게 합니다. 숫자는 3, 5입니다.
돼지띠. 똑같은 일상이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조금은 지칠 수가 있지만 오늘을 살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외롭다고 느낄 수 있지만 나만 그런 것이 아니기에 오늘도 기운을 냅니다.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초록색은 당신에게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는 1, 3입니다.